이 자양 1동에 지금 모아타운이 새롭게 추가가 된 지역이 하나 있는데요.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서야 동의서를 걷기 시작을 했고요. 자양 1동과 2동을 총 합해서 한 7군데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. 근데 그 중에서 4곳은 이미 선정이 됐고 나머지 2곳은 선정을 앞두고 있고요. 지금 마지막 제가 오늘 좀 말씀드리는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투자 금액 자체는 저점으로 우리가 시작을 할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가장 인기가 많은 이유가 선분양이라서 안 해보신 분들은 거리감을 느끼실 수도 있는데 여기 지역 자체가 지금 생각보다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. 그만큼 입지로서 이미 증명이 난 곳인데요. 어디냐면은 이 자양 1동의 전통시장 바로 옆으로 들어갑니다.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서울의 메인호선 2호선인 구의역까지 도보로 5분 내지 10분 이내에 갈 수가 있다 보니까 이 지역을 많이 보시는 건데요. 거기다가 추가적으로는 이미 인근에 인프라가 어느 정도 갖춰져 있고 공공기업들이 이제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. 그래서 생활의 편리성을 좀 보실 수가 있는데요.